자투리 땅에 좁지만 높이 지어올린 협소주택이 서울 경기 지역에 이어 최근 대구에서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의 보급이 무조건 친환경적이지는 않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친환경차 개발의 대안으로 수소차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육아용품이나 장난감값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장난감 무료 대여기관이 늘어나고 있지만 정작 이를 이용할 아이들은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로 지난 이천십사 년 수출이 중단됐던 영천 한방계란이 다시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혹시 땅콩 주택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자투리 땅에 좁지만 높이 지어 올린 협소주택을 부르는 말인데요.
집값이 비싼 서울 경기 지역에서 한창 인기를 끌었는데 최근 대구에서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권윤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 예쁜 카페 같기도 한 삼 층짜리 건물은 지난달 준공된 일반 주택입니다. 땅콩주택, 즉 자투리 땅에 지어 올린 협소주택으로 단면적이 삼십 제곱미터에 불과하지만 꼭대기 다락방까지 합쳐 연면적이 칠십육 제곱미터로 중소형 아파트 크기입니다. 일 층은 세를 놓을 수 있는 가게고 이 층은 거실 겸 주방, 삼 층에는 작은 방이 두 개, 여기에 다락방과 발코니로 쓰는 옥상까지 층이 분리됐을 뿐 여느 가정집과 비슷합니다. 공간이 좁다 보니 갖가지 수납 아이디어가 동원됐고 반듯하지 않은 작은 귀퉁이도 기발하게 잘 활용했습니다.
이 집을 지을 때는 이렇게 적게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나이가 있으니까는 짐도 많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싶더니만 막상 이사를 오니까네 다 정리가 되더라고요.
요즘 층간소음 문제 등 공동주택에 불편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대구에도 협소주택을 짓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 뭐 요즘에는 흡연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또 냄새도 이제 발생하니까, 그리고 자기만의 집을 또 많이 원하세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맞춤형 정장복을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이, 삼 년 사이 집값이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자투리 땅을 사들여 내 집 장만에 나서는 겁니다.
수성구 같은 경우에 삼십 평대 아파트가 육억 전후에 어떤 형성이 되다 보니까 수성구 지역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일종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지가가 상당히 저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고가의 어떤 아파트가 아니라 최소한의 비용으로 들여서 어떤 최대 효과를 보기 위해서.
부동산 전문가들은 당분간 대구에도 협소주택이 많아질 것으로 전망하면서 다만 짓기 전에 치안과 주차 문제 등 어느 정도의 불편함은 감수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
친환경 바람을 타고 전기 자동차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 자동차가 늘어날수록 전기가 그만큼 더 많이 필요하고 결국 원자력 발전소나 화력 발전소를 더 만들어야 하는 맹점이 있습니다. 친환경을 지향하지만 친환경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이른바 전기차 패러독스를 김철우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모터로 움직이는 전기차는 엔진 소음이 없고 배출가스가 없어 친환경 자동차로 일컬어집니다. 정부는 이천이십 년까지 전기자동차 이십만 대를 보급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친환경 자동차를 삼백이십오만 대까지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전기차가 늘어날수록 전기차 충전 수요도 늘게 됩니다. 하루 평균 주행 거리를 사십 킬로미터로 잡으면 전기차는 일 년에 이 점 삼 메가와트의 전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전기차가 백만 대가 되면 이백삼십만 메가와트, 삼백오십만 대가 되면 팔백만 메가와트의 추가 전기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울진에 있는 한울 원자력 발전소의 원전 한 기가 지난 한 해 생산한 전기는 평균 팔백이십오만 메가와트. 전기 자동차가 많이 늘면 원전을 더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생산과 보급에 집중하고 있는 것은 당장의 기술로는 전기차가 가장 쉽게 생산할 수 있는 운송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업체들이 수소보다는 좀 기술적인 부분에 알앤디 투자가 조금 덜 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좀 전기자동차 글로벌 기업들도 그쪽으로 가는 것 같고요.
전기차가 늘어날수록 원자력 발전소나 화력 발전소를 추가로 만들어야 한다는 점에서 무작정 전기차 늘리기는 오히려 환경에 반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우입니다.
그렇다면 화력발전소나 원자력 발전소 추가 건설 없이도 가능한 친환경 자동차는 없는 걸까요? 업계나 학계에서는 수소를 연료로 하는 수소차를 꼽습니다. 이어서 조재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소차는 액체 수소를 연료로 한다는 점에서 엘피지차와 비슷하지만 수소로 전기를 발생시켜 전기의 힘으로 달린다는 점에서 전기차와 같습니다. 차의 엔진 역할을 하는 것이 수소차의 스택인데 수소를 연료로 전기를 발생시키는 장치입니다. 스택에 주입된 수소는 수소 이온으로 분리돼 음이온이 전기를 발생시키고 이 전기로 모터를 돌려 차가 달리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산소와 결합해 물이 되기 때문에 수소차 역시 배출가스가 없습니다. 하지만 수소차의 핵심 부품 가운데 하나인 백금 촉매를 비롯한 각종 부품들은 현재는 가격도 비싸고 구하기도 어려운 실정입니다.
다른 합금을 쓰는 방법이라든지 혹은 뭐 촉매를 리사이클링하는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이제 개발되고 있어서.
울산을 비롯한 세계화학공단의 원유 정제 과정에서 나오는 부생수소만 해도 수소차 오십만 대의 연료로 공급할 수 있고 대도시의 차 일부만 수소차로 대체해도 환경 개선 효과는 큽니다.
운행하는 만큼 공기의 그 황산화물, 질소산화물을 다 잡아서 없애는 공기청정기 역할도 하는 거죠. 대도시 차량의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바꿔도 우리 오존주의보 다 없앨 수 있고요.
수소차는 한 번 충전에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하기 때문에 내연기관 차를 큰 불편 없이 대체할 수 있고 산업 효과도 커서 대전과 울산, 광주 등 지자체들이 미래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은 수소에너지에 가장 먼저 접근하고도 산업으로 이어가는 과정에서는 뒤지고 있어 새로운 구상과 시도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이 년 전 조류 인플루엔자로 수출이 중단됐던 영천의 한방 계란이 다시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한류 바람을 타고 올해부터는 한글로 적힌 브랜드를 달고 해외 시장을 공략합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계 농가에서 실려온 계란들이 세척기를 거쳐 옮겨집니다. 건조와 살균을 거치면 상품으로 완성됩니다. 이십만 개가량의 이 계란은 이달 초 일본 대형 유통업체를 통해 홍콩으로 수출됩니다. 지난달 십오일 이십사만 개, 십사 톤 물량 이후 두 번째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처음 시작한 계란 수출이 이천십사 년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으로 중단됐다가 이 년 만에 재개된 겁니다. 우리나라가 조류 인플루엔자 청정 국가임이 재확인되면서 수출이 가능해진 겁니다.
매주 일 회 이상 현장 점검이나 유선 점검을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 임상 증상을 계속해가지고 지속 관찰해 오고 있습니다. 이상이 있으면 저쪽에 이제 즉시 신고해 가지고 신속하게 저희들 차단 방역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체제 시스템은 다 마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수출이 재개되면서 그동안 수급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던 농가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수한 품질의 계란을 선별, 세척, 살균하여 올해 이백만 개 정도의 계란을 한글로 된 상표로 이용하여 홍콩에 수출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홍콩 매장에 이렇게 한글로 적힌 제품들이 수출되고 있어 아시아에서 불고 있는 한류 특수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국 양계농협은 홍콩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수출이 가능한지 타진하는 등 수출 지역 다변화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태연입니다.
얼마 전 강풍으로 인한 경북의 피해 규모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와 인접한 경북 봉화의 시설 피해가 크다고 합니다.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봉화의 브로콜리 시설 하우스입니다. 촘촘하게 박혀있던 골조는 힘없이 구겨졌고 땅속에 지지대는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태풍과 폭설에도 끄떡없던 견고한 하우스가 지난 강풍 앞에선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날 바람은 그냥 우리 성인도 서서 있기가 사실 힘든 저거였습니다. 잎이 약 아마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부러진 상태인데 이게 아마 정상적으로 크기는 힘들 겁니다.
정상적으로 수확했다면 이, 삼 톤에 이르는 브로콜리가 사분의 일도 건지기 어렵게 됐습니다. 이달 말로 예정됐던 급식센터 납품이 제대로 이루어질지 걱정입니다. 강원도와 인접한 이 마을에서만 하우스 십여 동이 날아갔고 봉화에서만 무려 백구십 동의 하우스가 강풍 앞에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앞으로 정밀 조사를 하면 이제 더 추가될 걸로 보입니다만 특히 이제 북부 지역에 집중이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신속하게 그 복구를 하고.
도내 농작물 피해 면적이 하우스 육백오십 동을 포함해 이백만 제곱미터를 훌쩍 넘자 경상북도가 복구비 등 국비 지원을 정부에 공식 요청했습니다. 군부대와 공무원들이 연휴를 반납한 채 연 이틀 복구에 구슬땀을 흘렸지만 유례를 찾기 힘든 오월 강풍의 충격은 쉽게 가시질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
제오십사 회 경북 도민체전이 오늘 안동에서 개막했습니다. 경북도 내 스물세 개 시군에서 구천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나흘 동안 열전을 벌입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백만 경북 도민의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도체는 새천년 새시대 안동이라는 주제로 오늘부터 구 일까지 안동에서 열립니다. 올해가 경북도청 이전의 원년인 만큼 새 역사의 출발을 알리는 화합의 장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경기장은 신도청을 상징하는 기와를 얹었고 좌우에는 날개 조형물을 배치해 도약과 비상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삼백만이 하나 되는 그런 새로운 시대의 주역으로 거듭나는 경북시대를 보고자 합니다.
역대 최대 참가 규모인 선수와 임원 등 이만 오천여 명이 참가해 시부 스물여섯 개, 군부 열다섯 개 종목에 걸쳐 경기가 진행됩니다. 안동에서는 스물아홉 개 종목 가운데 스물세 개 종목의 경기가 펼쳐지고 수영과 사격은 문경, 사이클은 영주에서 경기가 진행됩니다. 오늘 오전부터 축구와 배구 등 일곱 개 종목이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경북 도체가 안동에서 열리는 건 천구백팔십일 년과 구십일 년, 이천오 년 이래 네 번째입니다.
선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우리 도민체전이 안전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번 도체에서는 승리의 양대 산맥 포항과 칠곡의 팔 연승과 오 연승 도전을 막아서는 이변이 있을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
어제 새벽 대구시 수성구의 한 아파트 배수관이 막히면서 지하상가에 물이 차 상가 이십여 곳이 침수 피해를 봤습니다. 상가 주민들은 어젯밤까지 물을 빼내고 오늘은 하루 종일 물품을 청소하는 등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이들은 한 달여 전부터 배수관에 문제가 있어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문제를 제기했지만 방치되다 사고가 났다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요즘 육아용품이나 장난감도 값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농촌의 일부 지자체가 무료 대여소를 운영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 문제는 이용할 아이들이 자꾸 줄고 있다는 겁니다. 정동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성군이 운영하는 장난감 대여소는 육백 점의 육아용품과 장난감을 갖춰놓고 있습니다. 보행기에서부터 크고 작은 장난감까지 다양하고 이십만 원대의 고가 장난감도 많습니다. 대여 기간은 이 주. 무료로 빌릴 수 있고 반납하면 바로 세척해 깨끗하게 유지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애들이 집에서 저희가 사줄 수 있는 장난감은 한계가 있는데 거기다가 무료니까 더 감사하게 보는 거죠.
이렇게 잠깐 잠깐씩 사용하니까요. 애기들이 이렇게 조금 크다 보면 금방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의성군은 일 년에 두 번 부모 수요를 조사해 연간 구백만 원을 들여 장난감을 새로 갖다 놓습니다. 상주시의 장난감 대여소는 일주일에 한 번 매주 수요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주 시민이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데 천여 명이 회원으로 등록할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
임신과 출산에 대한 경제적 경감과 함께 호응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이용할 어린이가 줄어 안타깝습니다. 경북의 영 세에서 사 세까지 어린이는 지난 이천 년 십칠만 칠천여 명이었지만 작년엔 십일만 삼천 명으로 육만여 명이 줄었습니다. 십오 년 사이 한 개의 군 인구만큼 사라진 겁니다. 특히 군 지역의 감소 현상이 두드러져 의성의 경우 작년 말 현재 천백이십오 명으로 이천 년 이후 반토막 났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
공소시효가 끝나 국내 처벌이 어려운 십팔 년 전 대구 여대생 성폭행 사망 사건의 용의자를 스리랑카로 보내 처벌받도록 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대검찰청은 범인으로 지목된 쉰 살 K씨의 모국인 스리랑카 사법당국과 협의하도록 법무부에 요청하기로 했고, 스리랑카가 받아들이면 K씨는 스리랑카에서 성폭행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열여덟 살 정모양은 대구 고속도로에서 덤프트럭에 치여 숨진 채 발견됐는데 사고 현장에서 정양의 속옷이 발견됐고 십삼 년 뒤 K씨가 강제추행 용의자로 붙잡히면서 재수사가 이뤄졌습니다.
대구시는 모레 제사십사 회 어버이날을 앞두고 오늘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오늘 기념행사에서는 팔십 세 고령인데도 당뇨와 치매를 앓고 있는 백 세 노모를 모시고 사는 박찬극 씨가 대통령 표창을 받는 것을 비롯해 효행자 열두 명이 정부 포상과 대구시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경상북도도 구미시 문화예술회관에서 어버이날 기념식을 열고 효행자 등 서른네 명에게 정부 포상과 도지사 표창을 전달했습니다.
이천십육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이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대구 시내에서 열리면서 교통이 통제됩니다. 행사 기간 오전 열한 시부터 자정까지 서성 네거리에서 종각 네거리, 교동 네거리에서 봉산 육거리 구간이 통제되고 이 구간에 지나가는 시내버스는 우회 운행합니다. 대구시는 축제 기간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쉽게 이용하도록 시내버스 백육십여 대를 늘려서 운행하고 도시철도 배차 간격도 줄여 운행할 예정입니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에 따르면 올 일 분기 대구 경북 지역 남성 육아휴직자는 전체의 육 점 사 퍼센트인 칠십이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대구 경북 지역의 남성 육아휴직자는 지난 이천십 년 마흔아홉 명에서 지난해 이백칠십 명으로 다섯 배 이상 늘었습니다. 근무 시간을 단축해 육아에 활용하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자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스물아홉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식중독 예방을 위해 전국의 김밥 도시락 제조업체와 청소년 수련시설을 합동 점검한 결과 전국에서 백사십여 곳이 적발됐습니다. 김밥 도시락 제조업체는 마흔아홉 곳이 적발됐는데 직원의 건강진단을 실시하지 않은 구미의 한 업체 등 경북에서 열세 곳의 업소가 포함됐습니다. 열일곱 곳이 적발된 청소년 수련시설 가운데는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을 보관한 대구의 집단급식소 한 곳과 경북 세 곳이 포함됐습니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은 오월 한 달을 실업급여 부정수급 자진신고기간으로 정하고 자진신고를 할 경우 추가 징수와 형사고발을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 실업급여 부정수급액은 지난 이천십삼 년 팔억 구천만 원에서 지난해 십사억 칠천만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노동청은 부정수급 제보자에게는 연간 오천만 원 한도로 부정수급액의 이십 퍼센트를 포상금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한국패션산업연구원 이사장인 디자이너 박동준 씨가 백여 차례 패션쇼를 통해 패션쇼를 통해 제작한 작품과 소품 육백여 점을 대구 텍스타일 컴플렉스 섬유박물관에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텍스타일 컴플렉스는 박 씨의 작품에 대해 드레스와 재킷, 망토 등 다양한 복식이 있어 한국 패션의 산업적, 예술적 가치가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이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여름철을 앞두고 여성이 안전한 대구 만들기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여성 안심구역 백육십여 곳을 범죄 발생과 방범시설, 일일이 신고 등 범죄 안전도에 따라 삼 등급으로 분류해 일, 이 등급 지역은 순찰 노선을 재지정하고 경찰력을 집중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